오늘 주제는 뷰티 미용 산업인데요. 뷰티에 대한 관심들이 모든 연령층에 상당히 많죠. 나이가 드신 분들은 나이가 드신 분대로 노화 방지를 위해서 뷰티에 관심이 많으실 거고요. 또 젊으신 분들은 아름다움을 더욱더 아름답게 하기 위한 관점에서 또 뷰티 미용에 관심이 있으실 텐데요. 어, 뷰티 하면 보통 뭐 헤어나 피부, 네일 이런 관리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관리를 하기 위해서 먹는 음식도 중요할 거고요. 운동도 필요하고 특히 이제 화장품 같은 제품들 시장도 많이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피부를 관리하기 여러 가지 디바이스들도 등장을 하고 있어서 이런 산업에 새로운 어떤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티 미용의 특징 및 속성은 아무래도 연령대별 뷰티가 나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피부와 중년의 피부, 그리고 고령자의 피부가 다 상태가 다르게 되고 그 상태에 따라 추구하는 목표도 다를 것입니다. 어린 청년들은 좀 더 피부가 촉촉하기를 바랄 것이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좀 더 탱탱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각 그 같은 연령층에서도 건조한 피부와 이제 그 또 지성, 그리고 복합성, 민감성 등 다양한 개인별 그 피부 유형에 따라서도 이제 맞춤형 데이터 분석에 맞는 어떤 그 화장품 케어들이 발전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속성으로는 그 제품 성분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그 성분의 소재의 어떤 발굴과 개발에 따른 어, 제품의 확장성, 그리고 그 제품의 확장성과 판로에 따른 어떤 산업의 미래 가치도 있겠지만 그 사용자들에게 어, 뷰티 미용 쪽으로서 줄 수 있는 어떤 생활 미래적 가치도 예상해 봅니다.
이제 뷰티 산업은요, 개인 맞춤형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코로나 이후 self care, home beauty 또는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증가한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는 좀 더 다양한 뷰티 컨텐츠가 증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먹는 거 아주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너 뷰티 이런 부분, 내 몸속부터 아름답게 만들자, 이러한 어, 뷰티 컨텐츠가 하나의 또 코로나의 장기화 영향으로서 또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생활과 연계된 이런 헬스케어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헬스 뷰티도 한 부분으로 차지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다양한 방식을 융합하여 관리하는 방식들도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어, 환경에 대한 대응한 이런 뷰티 관련된 부분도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환절기 뷰티 케어 또는 친환경 소재, 이런 폐기물, 이런 부분도 우리가 특히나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뷰티 테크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요. 뷰티 테크라고 하면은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에서도 어, 우리가 스마트 테이블이나 브이알 디바이스를 가지고요. 나의 얼굴의 상태를 체크하고 나에게 맞춤형으로 큐레이션 하는 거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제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증강현실이나 센서 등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아름답게 꾸미고 피부를 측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최근에는 가전융합 뷰티 테크가요, 하나의 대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뷰티도요, 컨설팅을 받을 수가 있고요. 세분화된 직업으로서 뷰티 플래너도 이러한 분야도 생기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케어 시장을 조금 세분화돼서 스킨케어도 생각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갑자기 증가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밖에 나갔다 오면 열심히 깨끗이 씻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body care 부분의 시장이 좀 많이 활성화가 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도 아주 중요하죠. 최근에는 남성분들의 또 헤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틈새 시장으로서 발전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손, 발 관리 중요하고요. 네일 관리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는 좀 더 다양한 연령층, 유형별 세분화 케어 시장이요, 확대될 거예요. 그래서 뷰티 컨텐츠 케어 시장 그 부분도 여러분 꼭 한 번 정도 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성 뷰티 시장 확대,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예전에는요, 우리가 화장품 사려면요, 어, 채널도 다양하고요, 가격도 정말 다양하죠. 근데 이제는 유통 과정을 뺀 소비자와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이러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디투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직접 유통 과정을 뺀 예, 상품을 구매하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떻습니까? 하나의 또 시장 트렌드가 온라인 채널의 활용이 확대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특히 대표적인 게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이고요. 또 옴니 채널도 볼 수가 있어요. 온라인, 오프라인이 합쳐진 옴니 채널도 하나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뷰티 미용 산업의 방향성이요, 생각보다요, 소비자 트렌드 분석을요, 여러분이 활용만 한다면 패션 트렌드도 연계시킬 수가 있고요. 색조 및 스타일 또는 이런 부분들이요, 많은 틈새 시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디엠 생산 방식이 또 확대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내추럴 그리고 또 오가닉 화장품 이 부분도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상품이 좋지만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거 있어요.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 포장 및 케이스요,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다 잘 만들었는데 마케팅 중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뷰티 마케팅 이 부분 어, 우리가 놓칠 수 없습니다. 특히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요, 스토리텔링 강화는 앞으로도 지금 현재도 계속 미래 가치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현재는 어, 소셜 가치, 또 참여 가치 이런 부분들이 미래 가치로서 아주 중요하게 어, 진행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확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미디어의 활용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화 가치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우리가 뷰티 마케팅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뷰티 미용의 정보 교류 활성화 아주 중요하죠. 내가 뭔가를 사는 데 있어서 내가 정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이왕이면 좋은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는 에스엔에스 활용, 또 뷰티 전문 플랫폼 경험을 교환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뭐 인플루언서를 통해서도 활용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스마트폰의 앱을 통해서도 간접 경험을 통해서 리뷰를 통해서 추천을 통해서 향후의 방향성이나 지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피부 손상이든 또 여러 가지 문제에서 올 수 있는 해결을 위해서 한방이 접목된다든지 천연 소재가 접목된다든지 테라피 용도로 활용이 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다양하게 융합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서 중요한 거는 또 인증에 대한 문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도 육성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한데, 예, 이런 천연 소재 인증 이런 것도 빨리 해결돼야 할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려동물 케어 시장 중요해요. 왜? 주인하고 나랑 예쁘게 같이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옷을 맞춰 입는다든지, 반려견들도 보면은 사실은 피부 이거 중요하거든요. 어, 코로나 이전에는 미세먼지가 문제였죠. 이런 부분들, 외출, 어, 외출 시 귀가 후 관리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케어 화장품, 우리가 앞으로도 좀 여러 가지 생각해야 할 부분들이 뷰티 시장에서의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뷰티 시장에 또 다른 좀 변화가 있는 것 같고, 중소기업들은 여전히 뷰티 시장에서도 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서 어, 중소기업에 대한 뷰티 시장 지원 정책이나 뭐 생태계나 다른 부분들이 조금 더 어, 활성화가 됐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뷰티 시장의 어, 아이티 산업 융합을 위해서 어, 조금 더 많은 고민을 하겠습니다.